예. <laughs> 솔직히 인중할 때 빼고. 야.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제가 눈썹 왁싱을 천안으로 다시 옮겼어요. 어, 친구가 오픈했다 그래갖고, 그리고 서울 가기 너무 멀고 그래갖고, 예, 저번에 한번 받아보니까 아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풀페이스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 사장님. 아, 분위기 괜찮죠? 나 이렇게 한 바퀴 딱 찍어주고, 예, 지금 바로 시술을 들어갈 건데, 아무래도 시술하는 영상을 찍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따 봐요. 드라마틱한 변화를 한번. 예, 지금 왁싱 끝났어요. 오늘 풀페이스 했고요. 어때요? 깔끔해졌죠? 이게 제가 피부에 잔털이 많아갖고 그 잔털이 또 많은 사람들이 얼굴이 좀 까매 보이고 까무잡잡해 보이고 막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제가 털이, 어, 저 봐봐. 그 잔털이 살짝 검은, 검은 빛이라 가지고 오늘 각오하고 그냥 풀페이스 했거든요. 솔직히 인중할 때 빼곤 별로 안 아팠어요. 사장님, 왁싱의 중요성, 왁싱을 하면 뭐가 좋아지죠?
야, 너무 이상하게 나와.
<laughs> 아니, 얼굴밖에 안 나와요. 예.
왁싱하시면 얼굴에 잔털이랑 모공이 같이 제거돼서 깔끔하고.
네. 예, 예. 예, 예.
아, 나 너무 떨려.
<laughs> 예, 깔끔하고요.
모공 청소가 되고 잔털이 제거돼서 피부가 하얗게 돼요.
어, 네, 그렇다고 하네요. 어, 제 친구가 하는 거니까요. 여기 천안, 천안 성정동의 뷰티블라썸, 뷰티블라썸이고, 왁싱 종류는 거의 다 하는데, 예, 브라질리언은 남성은 안 받습니다. 브라질리언은 여성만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커피 드시러 오세요.
<laughs> 아, 괜찮아요. 별로 아프지도 않고 많이 깔끔해졌죠? 이거 보세요. 네. 어, 눈썹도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사장님, 이거 선크림 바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크림 발라줄까?
조금, 조금만 줘. 내가 바를게.
거울 보고.
뭐 거울 보고 발라고? 그냥 이렇게 찹찹찹하고 <laughs> 찹찹찹하고 만두 바르면 되지.
그냥 문대 그러면. 뭐라고?
그냥 찹찹찹하고 문대면 되지.
어. 나 예쁘게 나온 부분만 컷해줘.
얼마 안 나왔어요.
나,
어. 아니 뭐 그리고 마스크 쓰고 있는데 예쁘게 나오겠어.
나 울렁증 있단 말이야.
응?
나 울렁증 있다고. 나 운전면허 시험 볼 때도 나 그 뭔가 그 주목받는데 울렁증 있어.
아유. 아 그래?
어. 의외지.
어.
의외지.
어, 아이고 인스타 보면 막 카페에서 이렇게 그 포즈 막 잘 취하고 막 하던디.
아니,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신경을 안 쓰니까. 그 나 시험, 뭐 주목울렁증 이런 거 되게 심해.
아, 어,
얼굴 엄청 빨개지고, 뭐, 막 목소리 떨리고, 막 그래.
어. 아,
너는 왜 키도 큰데 굽 있는 거 신고 다녀?
아 오늘 비 와갖고 비 와갖고 부츠 신는 거야.
아,
신발 신으면 아깝잖아. 젖으면 짜증나고.
잘 가요.
어, 야스. 예, 여기 서- 성정동 뷰티블라썸. <laughs> 안녕. 야스. 어, 막 얼굴이 좀 깔끔해진 느낌. 아, 이게 뭔가 막 그 뽀드득 뽀드득한 느낌. 괜찮네요. 예. 이제 집에 가요. 예, 다리 사르사르 가야 돼요. 예, 밥을 잘 먹네요.